안녕하세요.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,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. 자, 이번 시간 우리 유비벨록스 분석해 드릴 거고요. 이 지역화폐 관련주들 이제는 단순히 뭐 대선 이 테마주가 아니라 어, 시장을 주도하는 섹터로, 그리고 정말 실질적인 정책, 이 수혜주로서의 형성이 딱 되어가고 있죠. 자, 이거 관련해서 제가 영상 마지막에 앞으로 급등 나올 이 후속 추천주 준비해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. 어, 우리 유비벨록스, 자, 이때는 테마성 랠리가 맞죠. 그리고 나서 곧바로 이렇게 식어버렸지만 이 음봉에 거래량이 크게 실려 있, 어, 있었기 때문에 자, 이거 전형적인 세력이 이탈한 거 아니야? 라는 그런 흔적처럼 보였지만 지금 결국 뭐냐, 어, 이전 좀 어, 차트 길게 보시면은요, 결국 이때 크게 매, 물, 어, 물려있던 이 악성 매물까지 소화한 그런 흐름이라고 지금은 이제 보셔야 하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재차 커다란 수급과 함께 큰 반등을 지금 만들어내고 있는 거잖아요. 자, 그래서 지금 이 대선 끝나고도 우리 지역화폐 관련주들 재료 소멸이 아니라 지속적인 이 상승이 나오고 있는 게 뭐 일자리라든지 저출산 이런 막연한 테마가 아니라 실제로 이 성장성이 보이는, 확실하게 보이는 수혜주이기도 하고, 더 중요한 건 자, 지금 이런 식으로요, 뭐 지역화폐 관련 뭐 정책 어, 정책적인 논쟁뿐만 아니라 이런 실질적인 사례까지도 계속적으로 이렇게 나와주고 있고, 여기에다가 자, 이렇게 상징적인 이슈까지도 계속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이거든요. 자, 대통령 부부가 이 재래시장에 방문을 했는데 어, 장을 봤어요. 여기에서 바로 이 온누리 상품권 사용을 했죠. 그 이유가 뭘까요? 이렇게 확실하게 의도가 보이는 연출이라는 거고요. 이런 거에 시장은 열광을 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. 특히나 이전 이 시장 시절부터 뭐 도지사 이렇게 거치면서 정말 일괄된 지역화폐 정책이었고, 당선 이후에도 이 테마의 강도를 키워가고 있는 만큼 정말 가장 뜨거운 테마 어, 흐름을 탈 수밖에는 없다는 거고요. 자, 여기에 우리 유비벨록스가 이전 커다란 이 매물대까지도 어때요? 딱 소화를 하면서 재차 이런 발산을 시작을 하고 있는데, 이게 지금 여기서 추가적으로 터질 개별 호재, 자, 국제 관련된 이 호재가 하나 있기 때문에 이런 흐름이 지금 가능하다는 거고, 제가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지금 영상을 찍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그리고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도 세력이 이렇게 차트에 그려가고 있는 그 어, 움직임에 담긴 의도가 과연 뭔지, 그리고 본격적으로 들어 올릴 때 터트릴 바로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, 지금 이 종목을 뭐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뭐 쫓아다니고 여기서 또 오일선 이렇게 깨면 손절하고 그러면 절대 이 커다란 수익은 챙길 수가 없다. 확실한 정보를 바닥에 이렇게 딱 깔아놓고 든든하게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고점에서 물리거나 아우 너무 힘들어서 팔았더니 급등 나오는, 내가 팔면 꼭 올라가더라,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. 그리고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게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결국 얼마에 매수해서 자 얼마에 최종적으로 매도해야 하는지 이걸 모르면 이거 아무 의미가 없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제가 단순히 호재 정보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매수가부터 호재에 따른 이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지금부터 편하게 대응하시면서 어 정말 수익 크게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방금 말씀드린 내용들 네 페이지로 간략하게 정리했거든요. 자, 이거 하나하나 다 설명드릴 건데 일단 제가 여기 번호 하나 띄워놓을게요. 여기 있는 제 연락처로 여러분들 유비벨록스 아니면 종목명 너무 기니까 그냥 유비라고 종목명 앞에 딱 두 글자만 간단하게 적어서 여러분들 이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유비 두 글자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셔서 자, 이 파일 꼭 좀 자세하게 확인해 보시고, 제가 이 오 번 페이지 그 말씀드린 호재 내용도 자세하게 적어놨지만 이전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뭐 세력들 보유 물량, 뭐 거래량, 거래 대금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다 얼마다 이걸 이 번 페이지에 적어놨다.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적어놨고요. 자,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다 이거죠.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 호재가 딱 터지면 마지막 급등 랠리가 나올 텐데 곧바로 여기서 들어 올리는 게 아닙니다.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호재 딱 터트리면서 마지막 파동 그릴 거예요. 자, 왜 여기서 이런 흔, 어, 패턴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지, 그럼 이 자리에서 어떤 시나리오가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맞춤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 삼 번, 사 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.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런 흔들기 기간 조정 다 피해서 그냥 저점에서 사서, 아, 저점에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, 이걸 모르면 우리 영상만 보신 주주님들 또 이런 흔들기에 뭐 쫓아다니고 이런 데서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. 자, 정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. 대신 여러분들 어, 저는 다른 거 바라는 거 없습니다. 여러분들의 구독, 좋아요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구독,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. 결국 본격적으로 들어 올릴 때 터트릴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으면 지금부터 큰 흔들기에도 오히려 여러분들이 이런 걸 기회로 삼고 맞춤 대응 하시면서 수익 더욱더 극대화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셔서 자, 더 이상 이제는 여러분들 세력한테 당하지고 털리고 당하지 마시길 바랍니다. 제가 항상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이 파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왜 그냥 하다못해 재미삼아서라도 확인이라도 한번 안 해보시려는지 저는 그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. 그리고는 이 시나리오 가다가 또 호재 이렇게 딱 터져서 마지막 급등 랠리 나올 때는 또 놓치고 고점에서는 또 못 팔고 물리고 나서야 자 이때 가서 아 이거 어떡할까요? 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더라고요. 그러니까 자, 지금 오랜 기간 동안 물려 계셨던 분들 지금 포기할 때 아니고요. 확실하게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 이런 단타 수익 말고 훨씬 더 커다란 수익 끝까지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하나, 자 유비라고 두 글자 간단하게 문자 남겨주셔서 어, 정확한 호재 정보부터 매수가 매도가, 가장 중요한 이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여러분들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길 바랍니다. 아시겠죠, 여러분들? 어, 마지막으로 제가 그 서두에 말씀드렸던 이 급등주 추천해드리면서 그럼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자, 이렇게 하루에도 정말 이 테마별 순환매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. 자, 이런 것들을 뭐 장중에 쫓아다닐 수도 없고 잠깐 짬내서 매수한다 하더라도요, 바쁘신 우리 구독자님들 이거 대응 한번 잠깐 못하면 결국 물려버리고 뭐 다음날 또 좋은 종목은 살 수도 없게 되는, 자, 그래서 이렇게 먹을 게 넘쳐나는 이런 기회장을 놓치고 계시는 거 너무 아깝더라고요. 그래서 저 이 부자친구가 대신 여러분들 시장 보면서 이 급등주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. 장중에 이렇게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요. 장 마감 삼십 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, 하루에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요. 다음날 삼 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여러분들 욕심 없이 매도하셔가지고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세 시부터 세 시 오 분 사이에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매수하실 만한 그 시간적 여유 충분하겠죠. 단돈 십만 원이라도 여러분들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여러분들의 투자 자금 확실하게 늘려갈 수 있도록 저 부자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이 힘순 찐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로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거 보내드리고 있어요. 여러분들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, 자, 복잡하게 이거저거 할 거 없습니다. 문자로 힘 딱 한 글자만 남겨주시고 제가 드리는 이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우리 구독자님들 저와 같이 하시면서 단순히 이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같이 잡아가셔가지고요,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